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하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 옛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에서 나누리이다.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울 것 같이 하시리라. 감람산에서 쉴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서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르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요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네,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스가랴 십사 장은 이제 성경의 마지막 장면들 중 이제 하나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포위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불타고 또 사람들은 그 전쟁 때문에 흩어지고 또 그들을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믿고 있던 사람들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본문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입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전쟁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쟁만이 아니고 바로 이스라엘의 모든 인간적 가능성, 기능성이 다 끝나가는 그런 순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은 모든 인간적 기능이 다 끝나 버렸습니다. 자, 이, 이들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왜 그들의 길을 막으셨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동일하게 길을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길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열심히 쌓아 올린 그런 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심지어 신앙적으로 좋다고 여겨지는 그런 길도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그럴까요? 그 길이 결, 결국은 하나님을 잃게 만들어가는 그런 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도성의 주인이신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남아있었지만 그들의 삶은 이미 다른 신들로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성전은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 성읍 가운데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들 마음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라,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도성을 무너, 무너뜨려 버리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은 이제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또 싸울 힘도 없습니다. 성문은 다 깨지고 사람들은 끌려갑니다. 그런데 그야말로 그 순간이 바로 끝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바로 그 순간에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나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날을 싸우시리라. 그들이 생각했던 그 끝이라는 그 순간 가운데 바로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그 적대적인 그 사람들과 싸우기 시작을 합니다. 인간의 손이 멈출 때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신 줄을 우리 먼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싸우시는 그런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 가운데 일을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잊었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때서야 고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사 절은 아주 인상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사 절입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사 절에서는 인상적인 장면을 보여줘요. 그날에 그 발이 감람산에서 서실 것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감람산은 예루살렘 동편의 산이에요. 그 산이 하나님의 발 앞에서 두 쪽으로 갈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큰 골짜기, 또 새로운 길이 열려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발을 디디셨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그 자리 가운데 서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땅이 움직이고 길이 열리기 시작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움직이시면은 바로 자연도 역사도 우리의 인생도 움직이게 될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감람산은 어떠한 것입니까? 우리의 감람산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관계의 벽이 있고 믿음의 한계가 있고 또 그리고 오래된 그런 상처, 우리의 마음에 어려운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찾아오셔서 발을 디디는, 디디, 딛는 순간, 그것은 절망의 장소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새 길을 열어가시는 그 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산 골짜기로 도망하리라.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도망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피난처의 길, 구, 곧 구원의 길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무너진 도성에서 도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디로 도망하는 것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피하고 있다는 느끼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종종 그 피함을 통해서 보호의 길을 열어가신다라는 겁니다. 눈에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생각으로는 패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본문에서 오 절에서는 이렇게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 골짜기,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자, 오 절에서 오 절 하반절에서 그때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거룩한 자들이 그때 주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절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자리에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그분의 전쟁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은 전쟁의 하나님이 아니라 회복의 하나님으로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의 돌무더기 사이로 하나님이 들어오십니다. 그분의 발이 닿는 그 순간 가운데 땅이 갈라지고 그 골짜기 사이로 빛이 스며들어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자, 육 절과 칠 절은 다시 아주 특별한 장면으로 보여줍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그러나 저녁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여러분, 이것은 역설인 것인데 빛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빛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여시는 길은 바로 이러한 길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둠이라고 느끼는 그 순간, 그 시간, 사실 하나님은 그 안에 빛을 감춰 두셨습니다. 저녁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이것은 신앙의 언어인 겁니다. 하나님이 아직 끝내지 않으셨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저물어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그 저녁 시간에 빛을 비춰 가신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어둠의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길, 그 빛을 우리 가운데 비춰 나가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침내 팔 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난다 라고 말씀하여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물줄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생명의 질서를 다시 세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죽었었던 그 도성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시 이곳에 함께 하시고 계시다라는 그런 증거예요. 신호입니다. 한때 황폐했던 그 자리에서 이제 생수가 흐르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생명을 회복시키는 그런 장면이세요. 그 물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릅니다. 한쪽 방향에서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양쪽에서 흘러 가신다라는 겁니다. 모든 세상을 향해서 펼쳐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요, 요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즉 스가랴가 본 그 생수의 강은 예수님을 통해서 흘러나올 성령의 생명의 줄기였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그 도성 가운데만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제 우리 안에 생명의 근원으로 거하시는 그러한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어디서든 살리게 되신다라는 겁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또 어딘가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을 때 생수의 강처럼 은혜를 흘러보내는 사람으로 우리는 그때 살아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또 우리 가운데 길을 여셨다면 이제 우리의 사명은 그 길을 막지 않는 것입니다. 비판보다도 위로를, 또 절망보다도 소망을 더해 주시고, 또 분열보다도 화해를 선택한 그런 사람, 그가 바로 하나님의 길을 열어가는 그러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 한가운데에서 당신의 길을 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리를 세우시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은 끝이 아닙니다. 스가랴 십사 장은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전쟁의 장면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 생수의 흐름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바로 늘 이렇게 하십니다. 무너진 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생명의 자리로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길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게 막혀 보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막혀 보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그 가운데에서 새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발이 닿는 그 순간 가운데 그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또 그리고 그분의 손이 닿는 그 순간 그 곳 가운데에서 생수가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인생 가운데서 길을 여시는 그런 하나님, 생명을 흘려보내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들, 낙심되는 일들, 길이 막혀 보이는 그런 길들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심을 통하여서 생수의 강같이 흘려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체험하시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길이 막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여시는 그런 분이심을 저희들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무너진 살, 예루살렘 같은 우리의 마음에 다시 생수의 강을 흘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그 생수가 세상으로 퍼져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놀라우신 그 주님의 그 능력들을 우리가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